자, 지금 파하드 지역에서 빠른 이동해서 테라이로 넘어와서 동물 지금 정보가 이제 로딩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있다. 오, 9짜리! 9짜리 legendary. 자, 9 legendary 개체가 지금 처음으로 regen이 됐습니다. 180m. 아, 애매한데? 정면이잖아. 자신 없는데? 심지어 텐트 들고 있네? 자, 9짜리 legendary 호랑이. 지금 제가 pinpoint 찍은데 살짝 우측에 있는데, 사실 지금 쏴도 되거든요? 자신있게 쏴도 되는데 옆으로 가서 패를 노리기보다는 그러면 너무 가까워지니까 자신있게 한번 쏴볼게요. 지금까지 호랑이 잡은 그래도 짬이 있는데. 자, 9 legendary Bengal tiger 처음으로 regen이 됐습니다. 초기 개체가 아니에요. regen 시킨 개체예요. 자, 일단 노리는 거는 폐 한 짝만이라도. 자, 심장 즉사. 좋아요. 제발 다이아, 제발 다이아. 색상은 기본색인 오렌지인 것 같고요. 멀리서 봤을 때는. 사진을 찍어봅시다. 자, 수확창 한번 열어볼게요. 다이아네요. Nice. 자, 박제해주고요. 자, 9클래스 호랑이입니다. Bengal tiger. 몸무게 거의 최대 몸무게 받은 것 같아요. 300kg, 300kg. 최대 몸무게 받은 것 같고. 자, 난이도는 9 legendary였습니다. 트로피 rating은 57.3점으로 다이아 컷인 57점을 0.3점 넘은, 아슬아슬하게 넘은 개체였고요. 초기 다이아가 아니라 제가 이제 regen 시킨 다이아예요. 박수 축하합니다. 자축할게요 좀. 털색은 기본 색상 털색이었고, 확실하게 이제 자신있게, 심장을 노렸는데, 워낙 이제 제가 사용한 300이 관통력이 좋아가지고 심장뿐만 아니라 양패를 모두 데미지를 입히면서 즉사를 시킬 수가 있었네요. 자, 그러면 스샷 찍고 보자. 어떻게 해야지 또 예쁘게 나올까? 멋있게 나올까?
박제하고 사진 좀 찍어줄게요. <laughs> 귀엽다. <laughs> 어우, 어우, 야, 이거지. 좋았어. 이걸 좀 썸네일로 써먹어야겠다. 다른 포즈 뭐 있나 좀 볼게요. 야, <laughs> 야, 귀여운데? 이건 뭐야? <gasps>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괜찮다. 좀 특이하다. 사자도 이렇게 하던가? 이것도 한번 좀 찍어놓자. 아, 근데 한 컷에 좀 잘 안 들어오네. 약간 고양이 같다 이러니까. 고양이 맞는데. 아이, <laughs> 뭐야. 아, 이게 뭐야. 자, 이렇게 보니까 사자가 더 크죠? 원래 호랑이가 더 커야 되는데 벵갈 호랑이는 호랑이 치고는 좀 체구가 작은 호랑이라. 야, 다음에 이제 시베리아 호랑이, 유라시아 호랑이 뭐 이렇게 좀, 사자보다 좀 더 체급이 높은 호랑이들 좀 추가가 됐으면 좋겠어요. 더 헌터에. 예.